엔터 방송 강지연 기자 승인 2019.0 2.23 22시 19분 댓글 강지연 기자. 열혈사제에서 김남길 김해일 역이 음문석장룡 역을 발로 차서 넘어뜨렸다. 23일 방송된 SBS 열혈사제에서는 김남길 김해일 역이 음문석장룡 역에게 발차 기를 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다. SBS 열혈사제 방송 캡처 SBS 열혈사제 방송 캡처 김해일이 굳은 표정으로 구담구를 빛낸 기업인상 시상식 장에 들어섰다. 그런데 시상식장 안으로 들어가려는 김해일을 본 황철범의 수하 장룡이 김해일에게 다가섰다. 장룡은 곧바로 김해일을 막아세웠다. 그리고는 이 양 반 진짜 종교계의 거대 진상이네 라고 김해일을 비꼬았다. 김해일을 빈정대던 장룡은 우리 신부님 어떻게 때려줄까? 라고 말하며 옷을 하나씩 벗기 시작했다. 옷을 하나씩 벗던 장룡은 김해일 앞에서 온갖 폼을 다 잡으면서 묘기를 부리며 자신의 실력을 과시했다. 잠시 장룡을 성가 시다는 듯 바라보던 김해일은 말없이 발차 기로 장룡을 단번에 쓰러뜨렸다. 장룡이 쓰러지는 모습을 본 조직원들이 서둘러 달려왔다. 화가 머리 끝까지 치민 장룡은 조직원들에게 김해일을 죽이라고 소리쳤다. 열혈사제는 매주 금, 토, 밤 10시 SBS에서 방송된다. 추천기사 열, 혈사제 이하늬 김남길, 티격태격 앙수, 케미 열혈사제 김남길, 비하인드 포토 속 모습은 드라마는 총 몇 부작. 열혈사제 김남길, 국정원 비밀요. 원 과거 비밀 드러나고 이하늬에게 증언 확보해 들려주지만 실망. 열혈사제 김남길, 정동환 성폭행 자살 소문에 부검 요청 금새록는 수사 제대로 했냐, 김석 균에게 주먹 날리고 전성우와 테이저건 맞아. 열혈사제 이하늬, 롱다리의 시 선집중, 완벽한 비율. 열혈사제 김남길, 퇴폐미 내뿜는 미남과 제복의 만남, 우월한 피지컬. 열혈사제 김남길. 슬픈 분위기의 비하인드 포토 공개, 그의 나이는 금토드라마 열혈사제 이하늬, 윤계상이 반한 미모, 그의 나이는 윤계상 이하늬, 열혈사제 김남길 김상균 금새록과 함께 훈훈한 셀카. 이하늬 레깅스 제품은 열혈사제 김남길, 독보적인 분위기 자랑하는 근황. 포착 비주얼 끝판왕 이하늬, 열혈사 제 출연진들과 유쾌한 셀카, 드라마는.